자, 그 다음에 목자, 요거는 눈목자가 부수자가 돼가지고요, 화목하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화목 하면은 뜻이 맞고 정답다. 그 집안은 상당히 화목한 분위기더라. 또는 그 직장에 가보니까 참 직장 분위기가 화목하더라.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친목 하면은 서로 친해서 화목하다 하는 뜻이니까 바로 우리가 이건 이제 친목 단체 또는 뭐 친목 모임을 우리가 갖고 그러죠. 그 다음에 요거는 정할 결자, 요 삼수변이 부수자가 되고요. 결정한다. 요거는 결단을 해서 정하는 걸 결정한다 그러죠. 그 다음에 터진다는 뜻이 있거든요. 그 결렬하면은 이렇게 서로 맞지 않아 가지고 터져버리듯이 갈라지는 거, 그걸 갖다가 우리가 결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를 가지고 회담을 했는데 그 회담이 성과 없이 결렬되고 말았다. 그럴 때 이 결렬이라는 용어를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정할 정자인데요. 자, 요거는 요 간머리 집면자가 부수자가 되는데요. 이거는 이제 어떤 뜻이냐면은, 자, 요거는 집을 나타내는 집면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요렇게 쓰여진 거는 이건 무슨 자와 같은 요게 어떤 거냐면 바를 정자. 그것이 요렇게 좀 변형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집안에서, 집면자니까 집안에서 바르다고 생각한 것을, 올바르다고 생각한 것을 가훈, 아까 가훈이라는 거 나왔죠. 집안의 가르침, 가훈 등으로 결정한다. 그래서 이게 정할 정자가 되는 겁니다. 요게 이렇게 두 자가 합해가지고, 자, 그래서 정할 정 하면은 정원 하면은 정해진 인원수, 그 다음에 정착한다 하면은 일정한 곳에 자리를 잡는 거, 그걸 갖다가 정착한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열자를 배웠는데요. 이제 오늘의 고사성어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의 고사성어는 가렴주구. 조금 어려운 글자들이죠. 요 가자.